뭔가 잘 안 되면 쉽게 포기하고 좌절하는 우리 아이. 충격적이게도 이렇게 한 번이라도 말한 적 있다면 아이 멘탈에 금을 내고 있는 겁니다. 아이가 숙제를 어려워할 때 이리 줘, 엄마가 해줄게. 아이가 말을 안 들으면 너 계속 그러면 엄마 너 안 좋아할 거야. 아이가 잘했을 땐 와, 백 점? 역시 넌 천재야. 이 쓰리 콤보를 모두 구사하고 있다면 아이 멘탈은 백 퍼센트 유리 멘탈입니다. 왜냐고요? 대신해주는 건 넌 혼자선 못해 라는 무기력을 주고요. 사랑을 걸고 협박하면 실패하면 버림받는다는 공포를, 천재라고 칭찬하면 한 번이라도 틀리면 난 끝이야 라는 불안을 심어주거든요. 이제부턴 딱 이렇게만 바꿔보세요. 시간 걸려도 괜찮아. 엄마가 기다려줄게. 네가 소중하지만 이 행동은 안 되는 거야. 와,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풀어낸 게 진짜 멋지다. 진짜 중요한 핵심 비법이 하나 있는데요. 아래 영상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